안녕하세요. 앤스실 앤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요 핸들 뜨는 방법을 배워볼게요. 요 핸들 뜨는 방법은 코바늘의 기초 기법인 사슬뜨기와 짧은뜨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사슬뜨기로 코를 잡고 짧은뜨기로 원형의 긴 띠를, 짧은뜨기로 원형을 떠주면서 원형의 긴 띠를 떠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뜨는 방법 시작해 볼게요. 아, 모사용 코바늘 사 호를 이용을 해서 코지코튼을 이용해서 떠줄 거예요. 처음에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사슬뜨기를 시작을 할 거예요. 얘를 끝부분을 이쪽으로 잡아주시고 바늘을 이렇게 넣어서 한 바퀴 이렇게 돌려주세요. 돌려서 가, 이렇게 해서 가짜 이렇게 살짝 매듭을 만들어 주신 이 부분을 돌려서 이 부분을 이렇게 살짝 잡아주세요. 잡아주신 후에 후크에, 바늘에 후크에 실을 걸어서 빼서 당겨서 첫 번째 이렇게 매듭을 만들어 주세요. 얘는 매듭이에요. 아직 코는 아니고. 그래서 이렇게 매듭을 만들어 주신 다음에 요 모사용 코바늘 사 호 게이지에 맞게끔 손목의 핸들링을 살짝 살짝 요게 가면서 떠주면 돼요. 너무 힘줘서 뜨시면 면사라 손에 무리가 가서 좀 아플 수 있거든요. 특히 초급자분들이 더 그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몇 번 연습을 하시고 시작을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지금부터 이제 코를 잡아 주실 건데 이 코는 어, 사슬 백오십 코로 시작을 할 거예요. 여기에서 지금부터 이제 코를 잡아 주시는 건데 요 첫 번째 매듭에서 동일, 지금 시작했던 방법과 동일하게 뒤에서 실을 아래에서 위로 걸어서 후크로 실을 요 코 안으로 살짝 빼주세요. 이렇게. 요게 이제 사슬코예요. 한 코 잡아졌죠? 그 다음 이 방법 계속 끝까지 동일하게 이렇게 해서 뒤에 있는 실을 걸어서 앞으로 이렇게 보이시죠? 잘. 이렇게 해서 백오십 코를 떠주는 거예요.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지금 네 코를 잡았거든요. 초보자분들은 요 사슬뜨기에서 사슬의 크기가 조금 어, 일률적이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좀 작품 완성도가 좀 떨어져요. 그럴 때는 풀고 연습을 몇 번 하신 다음에 어, 요 손목 스냅을 이용해서 똑같은 힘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줄 수 있게끔 연습을 하신 다음에 시작을 하세요. 이런 식으로 사슬뜨기, 코바늘의 가장 기초 기법 사슬뜨기를 이용을 해서 백오십 코를 잡아주세요. 이렇게 쭉 지금 했던 방법대로 백오십 코, 이 방법으로 백오십 코를 잡아올게요. 아, 이렇게 해서 백오십 코를 잡았어요. 백오십 코를 잡으면 이렇게 길은 사, 아주 긴 사슬이 되거든요. 이렇게 사슬끈이, 얘를 이제 원형뜨기로 쭉 해서 백오십 코를 계속 떠줄 거예요. 이제 원형뜨기를 시작을 하실 때 이렇게 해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시작을 하시면 얘가 잘못하면 이 사이에 꼬이면서 메비우스 띠가 돼요.
그래서 이 원형, 긴 원형 띠를 만들어 줘야 되는데, 여기 이제 메비우스 띠는 이렇게 해서 서로 만나지 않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키, 코를 정갈하게 이렇게 위치해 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위치가 딱 메비우스 띠가 띄지 않, 띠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서 얘를 정 위치로 놓아주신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이제 시작을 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요렇게. 그래서 처음에 시작을 하실 때 보면 여기 코가 보이시죠? 이렇게 V표. 그래서 이 V표가 한 코인데 위쪽 이분의 일, 아래쪽 이분의 일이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시작하실 때 이렇게 아래쪽 바늘로 아래쪽으로 찔러서 짧은뜨기를 시작을 하시는데, 지금까지는 이제 사슬뜨기를 떠줬잖아요. 이번에 짧은뜨기를 배울 거예요. 짧은뜨기는 이 상태에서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위쪽과 아래쪽이 있을 때 아래쪽으로 바늘을 찔러 넣어서 뒤에 있는 실을 한 가닥 이렇게 걸어 올리세요. 그럼 바늘에 두 가닥의 실이 걸리죠. 얘를 한 번에 이렇게 떠주세요. 요게 짧은뜨기예요. 요 짧은뜨기를 계속해서 무한반복을 해주시면 돼요. 근데 여기에서는 지금 보시면 이게, 어, 지금 사슬에서 뜨, 사슬에서 코를 올려서 짧은뜨기를 해주잖아요. 그래서 이게 단 차이가 살짝 나요. 근데 이게 뜨실 때에는 이런 식으로 떠보면 중간에 매듭과 시작 부분 선이 없이 중, 쭉 작품의 완성도 이렇게 완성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저희가 단 차이 없게 하기 위해서, 어, 시작과 끝 단 마무리를 하지 않고 계속해서 그냥 짧은뜨기를 무한반복 해주시면서 떠주실 거예요. 사슬에서 짧은뜨기를 떠주는 방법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이, 요 V표가 한 코인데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루프에서 아래쪽으로 바늘을 찔러서 짧은뜨기. 요 첫 번째 코 했죠? 그 다음 두 번째 코 여기에다 또 찔러 넣어서 짧은뜨기, 다시 짧은뜨기. 요게 짧은뜨기 기법을 배우면서 쭉 떠주시는 거예요. 요렇게 해서 요 사슬에서 백오십 코, 지금 사슬 백오십 코를 했잖아요. 요렇게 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해서 짧은뜨기 백오십 코를 떠주세요. 요렇게 그냥 짧은뜨기의 무한 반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요렇게 해서 지금 시작을 했죠. 그래서 보시면 조직이 요렇게 나와요. 얘는 사슬뜨기, 짧은뜨기. 이 방법으로 쭉 돌아가서 여기 끝부분까지 와주세요. 그래서 그 다음 단 짧은뜨기 하는 방법 배워볼게요. 그 다음도 동일해요. 어렵지 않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쭉 해서 이렇게 긴 원형의 띠 요렇게 해서 떠주시면 되거든요. 여기까지 떠주시고 한 바퀴 쭉 돌아서 백오십 퍼센트 떠서 끝부분까지 와줄게요.
이렇게 해서 거의 마지막 부분까지 왔거든요. 요거 뜨신 후에 요게 제대로 어, 방향이 맞게 떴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이렇게 가지런히 놓으시고 원형이 되는지, 요게 또 잘못, 여기서 잘못됐으면 풀고 다시 하시면 되거든요. 요렇게 방향이 요 방향으로 제대로 이렇게 올라왔는지 이렇게 한번 확인 한번 해주세요. 이렇게 하셔가지고 요게 만약에 방향이 안 맞아서 이렇게 꼬여 있다면 풀으시고 다시 시작하셔야 돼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 끝에까지 떠주고 이제 그 다음은 짧은뜨기에서 계속 짧은뜨기 하는 방법을 배워볼게요. 지금은 이제 사슬뜨기에서 여기 아래쪽 루프로 바늘을 찔러서 이렇게 짧은뜨기를 했잖아요. 이렇게 해서 마지막 백오십 코 사슬뜨기까지 짧은뜨기를 떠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가 백사십구, 마지막 백오십구까지 이렇게 짧은뜨기를 떴어요. 이런 식으로 떠주신 다음에 여기에서 바로 이제, 이제 지금부터는 짧은뜨기를 무한반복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 도안에 나와 있는 단수만큼 쭉 원형 띠가 되게끔 떠, 짧은뜨기를 떠주시면 되거든요. 여기에서 이제 단이 보면 이게 일 단인데 이렇게 보면 단차가 나죠. 그래서 원래는 짧은뜨기 할 때는 대부분 여기서 할 때 처음에 기둥코를 세우고 짧은뜨기를 뜨신 다음에 단 마무리할 때는 빼뜨기로 단을 마무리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면 이렇게 해서 라인이 생겨요. 그래서 라인이 생기게 되면 작품의 완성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요거는 나중에 떠서 이 안쪽에서 그냥 감침질로 연결만 하기, 하면 되기 때문에 저는 그냥 쭉쭉 그냥 단차이, 단차이가 좀 나더라도 나중에 연결되면 끝이기 때문에 그냥 쭉 해서 짧은뜨기를 계속해서 떠줄게요. 그래서 그 다음은 여기에서 그냥 바로 그 다음 이 단을 떠주세요. 여기에서 짧은뜨기는 똑같이 보이듯이 이렇게 코가 이렇게 보이시죠? V표가. 그래서 여기에서는 바로 요 V표 두 개 요 루프를 떠서 이렇게 짧은뜨기를 떠주세요. 지금부터 이제 이렇게 짧은뜨기 무한반복. 어, 초보자분들은 코바늘을 완벽하게 숙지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해요. 이렇게 위에 있는 이 코 여기에서 얘를 두 개를 다 떠서 이렇게 짧은뜨기 무한반복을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이건 어렵지 않죠? 이렇게 해서 손에 너무 힘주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바늘이 부드럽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정도로 이런 식으로 게이지를 자기 손에 맞게끔 조금 조정을 하세요. 편안하게. 너무 힘주면 바늘이 잘 안 들어가고 어깨도 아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짧은뜨기를 쭉 떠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짧은뜨기로 해당하는 단수만큼 떠주세요. 그리고 그 다음 연결하는 방법, 마무리하는 방법 배워볼게요. 이번 시간에는 사슬 잡아서 짧은뜨기로 원형뜨기 하는 방법 배워봤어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바로 다 떠서 원형띠를 만든 다음에 연결해서 마무리하는 방법 배워볼게요. 아, 아까 알려드린 대로 여기서 이제 시작점이에요. 시작에서 쭉 원형으로 십팔 단을 떠올려, 떠 올렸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첫 코에서 쭉 이게 단을 보면 이 부분, 여기가 이제 마지막 코 십팔 단에 해당하는 거거든요. 여기에서 이 원형으로 이렇게 떠줘야 되기 때문에 요 마지막 십팔 코에서 하나, 둘, 세 코를 더 떠주세요. 세 코를 더 떠준 후에 떠서 코를 이렇게 사이로 빼서 실은 마무리를 해주세요. 해주신 다음에 얘를 요 손잡이를 안쪽에 이렇게 위치해 주신 다음에 이 코와 아랫단, 시작했던 아랫단을 감침질로 연결을 해서 이렇게 손잡이를 완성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그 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요 실을 이렇게 이제 마무리를 하신 다음에 요 실을 하나, 한 배, 두 배, 세 배 정도의 여유를 두시고 잘라주세요. 실을 잘라주신 다음에 이 실에 돗바늘을 이렇게 걸어주세요. 그래서 돗바늘을 이용해서 첫 번째 단과 마지막 단 코를 걸어서 감침질로 연결을 해주면서 원형의 예쁜 손잡이를 만들어 줄 거예요. 곱창 손잡이, 곱창 손잡이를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얘는 어, 이렇게 위치하신 상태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놓아주세요. 놓아주시고 이 상태에서 이 첫 단과 요 마지막 코 있죠? 얘를 이렇게 감침질로 연결을 해줄 거예요. 여기 첫 단 여기 있죠? 여기가 첫 번째, 여기가 첫 번째 단 시작한 단이고 여기는 마지막 단이에요. 그래서 연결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여기에서 보시면 이렇게 첫 번째 단이 있죠. 근데 단에서 여기에서 마지막 첫 번째 시작했던 얘만 끌어올리게 되면 실이 이렇게 공간이 떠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시작하실 때에는 여기 처음에 첫 번째 단에서는 여기 끝에 루프, 반쪽 루프가 아니라 아랫단으로 얘를 깊숙이 넣어서 여기 마지막 단 여기 코 있죠? 코를 걸어서 이렇게 감침질로 연결을 해주시는 거예요. 방향은 이쪽으로 가셔도 되고 반대편으로 가셔도 되고 편하신 쪽으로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계속 끝까지 여기 처음에 시작했던 단 한 단 안으로 넣어, 넣어가서 바늘을 넣고 마지막 단에서는 코, 여기 코를 이렇게 살짝 떠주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계속 감침질.
요 실은 이쪽에 놓으시고 나중에 안쪽에 감춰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처음 시작 단, 마지막 코 이렇게 떠서 요 게이지에 맞게 타이트하게 당겨주세요. 그래서 마지막 단, 첫 번째 단과 마지막 코를 이렇게 해서 백오십 코를 다 감침질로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돼요. 이건 어렵지 않죠, 얘도. 그러니까 초반은 그냥 기초 기법만 이용해서 뜰 수 있는 거라 아주 쉬워요. 이제 코바늘로 계속 어, 백오십 코를 십팔 단을 떠야 되니까 그 시간이 좀 걸릴 뿐이지 기법은 코바늘의 기초 기법만 이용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감침질로 원형이 되게끔 연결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얘를 지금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거 쭉 백오십 코를 다 요 손잡이에 맞게 이렇게 해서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쭉 한 코 한 코 다 연결을 해주시고 요 마지막 코에서 마무리해서 요 실밥을 끝내주는 방법 배워볼게요. 지금 배운 방법대로 요 곱창 손잡이 감침질로 연결하는 방법으로 여기 마지막까지 와주세요. 어, 이렇게 해서 지금 처음 시작된 부분부터 감침질로 하면 이렇게 이런 형태가 이제 완성이 돼요. 이게 손잡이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거의 마지막 부분이 왔어요. 여기에서 마무리하는 방법 배워볼게요. 어, 지금 했던 부분 그 실에서 지금 돗바늘이 거의 마지막 부분이 왔잖아요. 여기에서 처음 시작했던 이 짜투리 실은 안으로 이렇게 숨겨주세요. 이렇게 숨겨주시고 이 숨겨주신 후에 요 처음 부분에서 이제 처음 시작했던 부분까지 감침질을 하시고 마무리를 하시면 돼요. 여기 안에는 보시면 요 아까 처음에 넣었던 플라스틱, 요 플라스틱 핸들 있죠? 얘가 안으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 가방의 형태가 잡혀지게 되거든요. 이 상태에서 마무리를 해볼게요. 지금 이전까지 했던 방식과 동일하게 이런 식으로 코와 단, 처음 시작했던 코와 단 이렇게 해서 여기 이제 마지막 코에 왔어요. 마지막 코에 왔을 때 요 마지막 처음에 짜투리 실은 안으로 깊숙이 이렇게 숨겨주세요. 숨겨주신 다음에 여기 처음에 시작했던 이 부분 있죠? 이 부분까지 한 번 더 해주세요. 한 두세 코 정도 앞으로. 그래야지 완전히 이제 여며지게 되니까 이렇게 한번 첫 코에서 지금 한 코 앞으로 갔어요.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이렇게 앞쪽으로. 그러면 이 부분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연결이 되죠. 이 상태에서 요 짜, 이 실은 이제 조직 사이사이로 서너 번 정도 숨겨주신 다음에 안쪽으로 그냥 숨겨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에서 매듭을 두 번 정도 줘주신 다음에 요 안쪽으로 얘를 넣어서 요 조직 사이로 안쪽으로 넣어서 얘가 매듭이 있잖아요. 매듭이 안쪽으로 숨겨지게끔 탁 탁 걸면 이렇게 안으로 숨어들어요. 매듭이 없어졌죠. 이렇게 하신 다음에 요 실은 이렇게 당겨서 타이트하게 딱 잘라주시면 끝이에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핸들이 완성이 됐죠. 이렇게 해서 지금 핸들이 예쁘게 완성이 됐어요. 요 핸들을 두 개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래야지 양쪽에 이렇게 잡아주는 핸들이 되니까. 그래서 요 이번, 요번 시간에는 요 핸들을 예쁘게 완성하는 방법 배워봤어요. 여기까지 예쁘게 완성하시고 그 다음 가방 바디에서 예쁘게 마무리해 볼게요. 요렇게까지 해서 가방 핸들 예쁘게 두 개 만들어 주세요.